불후의 명곡 전설을 노래하라! 자, 오늘 불후의 명곡은요, 전설 이은미 씨 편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분은요, 자, 뮤지컬.
아, 첫 번째 가수를 뽑겠습니다. 어, 공교롭게 이분이 첫 번째 무대를 꾸미게 됐네요. 요즘 대세 중에 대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호피폴라?
그 인기리에 종영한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독보적인 음악성으로 감성 장인이라 불리며 무려 이십오만 건에 달하는 문자 투표 끝에 당당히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차세대 여심 저격 밴드 호피폴라입니다.
호피폴라!
슈퍼밴드 초대 우승팀은 바로 호피폴라! 결선 일, 이 라운드 점수 만 사천육백칠십 점.
불후의 명곡도 처음이지만 예능 프로그램에 처음이라는 얘기 들었습니다.
네, 아, 올 것이 왔구나.
오.
아, 언제, 아, 언젠가는 가면은 이제 좋겠다라고 목표로 삼았던 그런 무대인데 너무 일찍 온 것 같아서 좀 많이 떨리네요.
어. 너무 일찍 온 것 같아요. 사실 뭐 경연 프로에서 탄생한 그룹이니까 경연 프로그램엔 좀 자신 있지 않을까라는
어.
아,
생각이 들어요.
지금 경연이 끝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저희가 아직 피가 끓어오른 상태입니다.
네.
오.
투지를 불태우고 왔기 때문에.
목표 우승을 향해 달리시는 건가요?
가야죠.
괜찮겠습니까, 여러분들? 괜찮겠습니까, 여러분들?
뭐 반장 선거 나가. 반장 선거 나가.
처음 봐요, 저런 캐릭터를.
아니, 더 웃긴 거는 괜찮겠습니까? 그러니까 나머지 세 명이 반응이 아무도 없어.
그러니까 아니 근데 우리 그 아일 씨가 원래 약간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좀 그렇습니까? 다른 멤버들 보기 어때요?
그냥 그러려니 하는 것 같아요.
오늘 각오 한 말씀씩 해주세요.
네, 저희가 진짜로 열심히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파이팅 하겠습니다. 같이 해줘요.
얼마나 답답하면. 약속이 안 된 멘트를 자꾸 하니까.
하나, 호피폴라. 하나, 둘, 셋 먼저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호피폴라 화이팅!
아, 드디어 맞췄어. 드디어 맞췄어.
아, 귀여워. 쉽지 않네요.
나가기가 쉽지
아니, 진짜 너무 오랜만이야.
자, 이분들 이렇게 어리숙해 보이지만은 무대 위에서는 누구도 어리숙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없는 최고의 밴드입니다.
아, 네.
실력파 밴드, 우리 호피폴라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희는 희망을 노래하는 밴드
호피폴라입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시는 이제 디바 이은미 선배님께서 또 맨발의 디바로 되게 유명하시잖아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노래는 이은미 선배님의 가슴이 뛴다라는 곡입니다. 저희 팀은 이제 첼로 그리고 어쿠스틱 기타도 보컬처럼 이렇게 하나를 노래하는 그런 파트들이거든요. 그래서 네 명의 합이 어떻게 어우러지는지 한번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쁘게 봐주세요.
봐주세요.
그만 사랑 얘기에 마음이 떨린다. 이제는 흔적도 없을 줄 알았었는데 다시 세상을 향해 다시 너만을 위해 가슴이 내 가슴이 뛴다.
첫 번째 무대 호피폴라입니다.
안녕하세요. 호피폴라입니다. 반갑습니다.
가혹하다 내게 내린 현실이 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슬퍼하다 흔들리다 죽을 만큼 네가 보고 싶었다. 다시 봄이 내게 온다. 내 가슴에 비가 내린다.
흔한 사랑 얘기에 마음이 떨린다. 이제는 흔적도 없을 줄 알았었는데 다시 세상을 향해 다시 너만을 위해 내 가슴이 내 가슴이 뛴다. 다시 봄이 내게 온다. 내 가슴에 비가 내린다. 흔한 사랑 얘기에 마음이 떨린다. 이제는 흔적도 없을 줄 알았었는데 다시 세상을 향해 다시 너만을 위해 가슴이 내 가슴이 잠시 잊고 있었던 잊고 있었던 다짐을 꺼낸다 다짐을 꺼낸다. 이렇게 우리의 상처는 아물어간다. 다시 꿈틀거리는 사랑이 되었던 가슴이 내 가슴이 다시 꿈틀거리네 꿈틀거리는 사랑이 되었다 사랑이 되었다 가슴이 내 가슴이.
내 가슴이 내 가슴이 뛴다.
저 친구들 밴드의 소리를 들으면 약간 그 청춘의 색깔이 아닌가라는.
괜히 우승한 게 아니다라는 게 딱 느껴지는 게 나이가 굉장히 어린데도 불구하고 경험이 많지가 않을 텐데 어떻게 저렇게 깊은 소리와 음.
음,
연주를 할 수 있는지 일단 감탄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고, 이 불후의 명곡을 하면서 항상 느끼는 거지만 불후의 명곡은 약간 좀 채워야 되고 약간 좀 그런 강박관념이 좀 있는데 호피폴라의 그 연주 음악을 딱 들으면서 아, 이 비움의 미학을 딱 알게 돼요.
음. 음, 네, 호피폴라.
아, 여백의
비움의 미학.
이 불후의 명곡에서도 이렇게 비워도 모든 것이 사운드가 다 채워질 수 있다라는 거를 확실히 느낄 수 있어요.
근데 오늘 두 분의 무대는 꽉 채워 있습니까? 비어 있어요?
우리 오랜만에 나왔잖아.
꽉 없구나.
몰라, 네, 엄청 놀랐죠.
없구나. 아, 굉장히 없구나.
우리 박기영 씨 어떻게 보셨어요?
저는 이 밴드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오늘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는데 악기 구성도 악기 구성이지만 이 보컬분들 두 분의 그 탁월함이 정말 대단했는데 현상 씨 보컬 색깔은 굉장히 투명한 빗방울이 이렇게 턱, 턱 떨어지는 느낌이었어요.
아,
빗방울이 떨어진다.
정말. 예.
정말 최고로 두근두근했어요. 솔직히 정말 큰 팬인데요. 볼 때마다 너무 기발한 무대들이 정말 많았어요.
음.
기발하고 새롭고 너무 모든 분들이 재능이 넘쳐서 제가 너무 사랑하거든요.
음.
저기 베이스 없던데 뭐 저를 절로.
아 근데 아니야.
저를, 절로.
아 근데 아니야.
아, 베이스가 없으니까 가라. 그렇게 좋으면 가라.
아니요, 저는 여기 목리에 뼈를 묻겠습니다.
와.
호피폴라가 첫 번째 무대로 선보인 가슴이 뛴다. 원래 제목은 가슴이 뛴다가 아니라 가슴이 운다였다고요.
네.
예.
첫 가사 작업을 윤일상 씨가 먼저 했는데 그때는 이제 가슴이 운다라는 테마로 약간 슬픈 노랫말을 만들었다가 저랑 같이 작업을 하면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나이가 한 해 한 해 이렇게 더 들다 보니까 아직 내 가슴 속에 뜨겁고 붉은 피가 흐르고 있다라는 게 이렇게 좋을 수가 없다.
음.
그런 얘기를 하다가 노랫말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가슴이 뛴다로 조금 더 아, 희망적인 노랫말로 바뀐 거죠.
네. 호피폴라의 가슴이 뛴다 어떠셨어요?
그 본인들의 장점이 고스란히 다 드러나서 너무 좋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몰입했어요.
어, 사실 최근 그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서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인기가 대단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즘 언제가 가장 감사하고 또 인기를 실감하게 돼요?
네, 저희가 이제 가끔 식사하러 갔을 때 바로 옆 테이블에서 이제 알아보시는 경우가 있었는데 막 고기도 주시더라고요. 이렇게 좀 더 먹으라고. 그런 데서 약간 따뜻함을 많이 느끼고 아, 우리 이제 좀 유명해졌나 봐요. 이런 생각을 하곤 합니다.
괜히 못 알아보면 알아보라고 약간 노래 같은 거 준비하고 연습하거나 뭐 <laughs> 흥얼거리고.
네네, 흥얼거리고.
아, 예. 그럼
그렇게 새롭게 탄생될 음악들, 그러니까 물론 제가 먼저 부르는 행운이 있었지만 그 음악들이 새롭게 탄생해서 새롭게 사랑받는 새로운 생명력을 가질 거라는 생각에 굉장히 흥분했었는데 솔지 씨의 녹턴은 솔지 씨의 녹턴으로 완벽하지 않았나.
네.
<laughs> 좋습니다.
어... 그 중간 박수가 정말 크게 나올 정도로 멋진 무대를 보여줬어요. 근데 무대를 마치고 이렇게 눈가가 촉촉해졌더라고요. 어떤 마음에 그렇게 촉촉해졌나요?
어... 뭔가 뚜렷하게 말씀은 못 드리겠는데 노래를 제가 부르는 게 되게 행복했었어요. 그 가사를 하나하나 곱씹으면서 느끼면서 부를 수 있는 게 아, 이래서 내가 노래를 좋아했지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음. 네. 과연 명곡 판정단 여러분께서는 어떤 선택을 하셨을지 여러분이 선택한 결과 보여주세요.
가을 감성과 어울리는 이은미 씨의 명곡 첫 번째 대결입니다. 첫 출연에 독보적인 음악 색깔로 각인시킨 호피폴라의 일심일치.
시원한 고음과 가창력을 모두 사로잡은 불후의 차세대 디바 솔지가 일 승이냐 과연!
호피폴라 사백팔. 자, 어, 솔지가 축하를 해주고 있습니다.
입니다.
오! 우와.
야, 첫 라운드 점수가 사백 점 넘으면서 우리 호피폴라가 사백팔 점으로 솔질 누르고 일 승을 가져갑니다.
아, 이...
뭐야? 저희 승리한 거예요?
아.
아, 방금 두 분이 함께 불렀던 어떤 그리움. 그 당시에 일 집이 정말 크게 성공하고 사랑을 많이 받은 후에 연이어서 이 집이 또 이렇게 성공을 거뒀는데 두 분의 무대는 어떻게 보셨나요?
그, 그 새로운 생명력을 음악에 불어넣는다는 게 바로 이런 식의 것들이잖아요.
네.
뮤지컬 한 편을 보는 것 같은 그런, 심지어 마지막에 너무 장엄해서 제 노래지만 울컥 눈물이 샘솟을 것 같았거든요.
네.
그리고 이지훈 씨 아주 앳된 미소년일 때 제가 만났는데 그때 그 설레는 목소리로 노래를 하던 그때의 설렘이 앞부분에선 또 그대로 느껴져 있어서 이십 몇 년이 흘렀다고는 아마 다들 못 느끼실 거예요. 오늘 너무너무 저는 감동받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아니 음악을 잘 모르는 사람도 연습량이 대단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땠어요, 손준호 씨?
어, 주로 연습할 때는 솔직하게 얘기할 때 아니면 방송용으로 얘기해요?
뭐 둘 다 한번 들어보죠.
아, 주로 성악을 전공하다 보니까 이렇게 발라드적인 노래를 부를 때 굉장히 많이 힘들었었습니다. 그래서 발라드를 부르는 걸 잘 모르니까 형이 좀 알려줘라고 처음 시작할 때부터 얘기를 했었는데 시작을 하면서 이 얘기를 했던 걸 굉장히 많이 후회를 했었습니다.
아,
그래서 아, 그냥 얘기를 하지 말고 할 걸이라는 얘기를 할 정도로.
불후의 명곡에서는 또 그런 게 허락이 되잖아요. 새로운 모습들, 새로운 장르를 도전할 수 있게 허락이 되니까 오늘 같은 기회를 통해서 도전하는 거였기 때문에 너무 좋았죠.
그렇죠. 어, 그런데 끝나고 나서 관객분들의 반응도 그렇고 음, 정말 근사했던 것 같습니다. 자, 과연 명곡 판정단 여러분께서는 어떤 선택을 했을지 여러분이 선택한 결과 보여주세요.
자신만의 유니크한 음악적인 색깔을 확실하게 보여준 친구들입니다. 호피폴라가 이 승을 이어갈지.
비주얼부터 가창력까지 완벽한 호흡을 보여준 두 남자 이지훈, 손준호의 새로운 일 승 일집.
사백이십구! 사백이십구! 네!
아니, 점수가 너무 많이 뛰었습니다. 사백이십구 점으로 일 승을 가져갑니다.
이지훈, 손준호, 네, 호피폴라가 진심으로 축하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지훈, 손준호, 그리고 호피폴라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손을 어깨에 올려주시고요. 네, 다 아시죠? 자, 태호의 불태우는 신구씨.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지금 열아홉 살입니다.
이야.
아, 고등학생이신
네, 고등학교 삼 학년.
우와, 나 고등학교 삼 학년, 와. 우와.
이 할아버지 본 적 있어요? 티비에서.
우리 김영소 씨, 우리 기타 연주 좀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예.
아, 그럼요. 네, 어, 저희 팀의 또 특징이 베이스와 드럼이 없는 거잖아요.
맞아, 맞아.
제가 이제 베이스와 드럼을 기타 한 대로 표현하는 좋다, 좋다.
아, 핑거스타일로?
짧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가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드럼.
드럼, 드럼.
베이스.
오, 잘한다. Come on, everybody. Let's, let's go. 아, 멜로디까지. 와! 홀진 씨가 또 오래.
야, 회승.
오늘 그 박기영 씨는 그 기억 속을 막 유영하는 뭔가 이렇게 떠다니는 듯한 느낌의 그런 환상적인 무대를 보여줬네요.
박기영 씨가 이은미 선배님을 향한 뭔가 헌정하는 무대.
음.
아이엘씨?
예, 예.
어떻게 보셨습니까?
지금 좀 목이 메어서 말이 잘 안 나오는데.
예, 그래도 좀 부탁드릴게요.
감히 저희가 뭐 평가를 할 수가 없는데 정말로 아름다운 현악기가 계곡물 따라서 쭉 내려오듯이.
예. 어. 와, 그러면은 그 현악기는 버려야 되죠. 못
버려야 되죠. 못 쓰죠, 못 써요.
틀어지거든, 다 틀어지거든.
맞죠.
자, 본인도 어. 지금 뱉고 아차했죠.
근데 살짝 실수했네요.
특기 먹으면 끝장이거든요.
자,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릴게요. 다시 한번.
다시, 다시.
어, 정말 고가의 현악기가 잘 보관이 돼갖고 이제 아름다운 홀에서 연주하는 듯한.
아, 그렇죠.
보관을 잘했군요.
근데 제가 아까 되게 신기한 리액션을 봤어요.
어떤 리액션이죠?
그 몽니 무대가 딱 끝나자마자 우리 어, 호피폴라의 아이씨가 이게 손바닥을 긁고 계시더라고요.
너무 너무 좋을 때.
아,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너무 좋을 때.
어떠셨어요?
어, 저희가 아까 리허설 하실 때 잠깐 들었었거든요.
네.
저희가 다 같이 대결해서 만나지 않았으면 했던 선배님들이셔서 역시나 엄청나시네요.
그리고 사실 너무 대단했던 게
되게 어렵겠다. 이 곡을 누가 할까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정말 이 곡을 목미만의 스타일로 해석을 하신 것 같아요. 그 폭발적인 무대를 보여주신 것 같아서 어, 너무 멋있게 잘 봤어요.
음. 맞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셨던 것 같은데 저분들 정말 천재인가?